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이걸 녹화하는 시간이 오후 3시인데요. 아마 6시쯤 제가 올릴 겁니다. 모두 화이팅 하시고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돈 많이 버시고 유승민 힘, 국민의 힘 하고 가십시다. 제가 제목을 2040은 정말 홍준표 쪽으로 몰려가서 경선 과정에서 홍준표를 찍을까 하는 건데요. 국힘의 선거인단이 확정됐어요. 신문에 나오는 거 보면 57만 명이다 이렇게 되는데요. 경선 과정에서 홍준표를 한테 2040이 몰표를 줄까, 커뮤니티에서 돌아다니는 것처럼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하는 건데요. 2030, 40들이 대체적으로 보면은 지금 커뮤니티 활동이나 여론조사에서 나오는 걸 보면은 홍준표로 많이 몰려가고 있고, 언론들도, 저는 언론을 잘 안 믿어요. 팩트를 체크하는 사람이니까. 언론들로 보면은 당원의 급속한 증가가 홍준표에 유리한가 윤석열에 유리한가 이런 식으로 많이 분석을 하죠. 특히 2040에 대해서 홍준표가 유리할 것이다 하고 평론을 하죠. 대부분들이. 그런데 TV조선과 채널A 윤석열을 확실하게 밀고 무조건 뭐 윤석열이가 무슨 문제가 있더라도 모으는 사람들은 그런 걸 갖다가 말을 안 쳐. 평론가들이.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일반 신문 지면에만 나오는데. 자, 의문점을 제가 하나 던질게요. 2030은 지금 일반 커뮤니티에서 무야홍을 외치죠. 2030들이 볼 적에 비슷해요. 홍준표하고 성격이. 요새 애들 요거 없으면은 말이 안 돼요. 그리고 남을 비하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말이 안 돼요. 그게 커뮤니티 놀이입니다. 그죠? 홍준표도 막말의 대가예요. 윤석열은 망언의 <laughs> 대가고, 그죠? 그러면은 2030은 그렇게 논다고 칩시다. 뭐 40대도 비슷한데 40대들은 대부분 가장이죠. 현실적인 문제를 직시하고 있죠. 최고의 문제가 경제 문제, 집 문제, 노후 문제, 애들 교육 문제. 40대가 과연 홍준표를 지지할까요? 여러분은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저는 40대라면은 탈진보하고 중도층의 40대는 유승민을 지지할 것이다 하고 저는 생각을 해요. 고고TV에 남과 다르게 방송하는 사람입니다. 40대가 뭐죠? 문재인 지지층, 민주당의 주력 부대죠. 그들이 지금 이탈하고 있죠. 이유는 단 하나, 내 미래가 복잡하며 교육도 복잡하며 살고 먹는 게 복잡한데 집이 더 문제다. 그게 가장 핵심적이죠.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40대가 볼 적에는 아마 유승민을 지지하지 않을까 그래요. 2030들은 솔직히 말해서 어른 입장에서 보면 2030한테 내 아버지 세대니까 철딱서니들은 좀 없는 게 있어요. 자, 여기서 또 하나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있어요. 제가 계속 보수는 개혁돼야 되며 중도와 2030과 탈진보까지 아울러야지 우리가 정권을 확실하게 잡는다 그러죠. 그죠? 중도와 2030이 특히 중도층들과 탈진보들이 홍준표를 지지할까 하는 의문이 나오는 거예요. 고고TV가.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4.7 보선 이후로 김종인과 윤석열과 이준석 체제로 간다 그랬죠. 김종인 씨하고 이준석은 건재하죠. 그러면은 중간에 윤석열이가 변수라 그랬고 윤석열이가 너무나 능력도 없고 무능력하고 상식이 모자라 윤석열이는. 그죠? 망언을 지금 하고 있어요. 윤석열이는 실현이 아니에요. 그게 윤석열 개인적인 세계관 정체가 아니라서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김종인과 이준석은 그대로 있는데 윤석열을 빼버리면은 과연 그 자리에 홍준표가 들어갈 수 있을까? 이런 문제가 되죠. 그리고 보수의 개혁을 주도한 사람이 김종인 씨가 맞아요. 비대위 들어와서. 그죠? 그 다음에 이준석이는 명확한 보수의 개혁과 정치 개혁을 주도하고 있고. 그렇죠. 그러면은 개혁주의자죠. 이 사람들이 한 게 뭐죠? 오세훈을 당선시켜줘. 저 박형준을 지금 기소당해서 기소. 그래서 이언주가 박형준이가 자기 부산시장에 날아가면 지가 거기 나오려고 그러는 거야. 이언주가. 그래서 이언주가 홍준표가 대통령이 되면은 부산시장은 내 거야 하고 홍준표 캠프에 들어가서 선대위원장이 됐어요. 그러면은 보시죠. 중간에 있죠. 윤석열은 지금 밑에서는 이준석이란 개혁주의자, 위에서는 전체를 바라보는 김종인 씨가 있는데 처음에 윤석열의 행태가 김종인 씨도 거부하다가 결국에는 정치 정체성에 부닥치니까 김종인 씨를 찾아가서 읍소를 했고, 그 다음에 김종인 씨가 내 편이야 그럼 됐다 하더니 이준석을 몰아내려고 그랬죠. 그죠? 그건 확실한 팩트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준석한테 또 읍소를 하고 굽신거리고, 윤석열한테 남은 거는 60대 이상뿐이 없어요. 60대도 개혁보수 고고TV 같은 경우는 심정적으로 윤석열을 지지하지 않고 계속 비판을 하죠. 뭐 대선 후보 가면 저도 할 수 없이 민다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면 보세요. 자강론으로 서울시장을 갖다가 당선시킨 사람이 김종인과 이준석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게 누가 있어요? 거기 윤석열을 대입시켜 보시고 홍준표를 대입시켜 보시면 뭐가 이상하지 않아요?
윤석열이 빠져나가는 자리에 유승민을 딱 대입시키면 딱 아구가 맞죠. 근데 김종인 씨가 유승민은 너무 뻔뻔하고 자기와 성향이 비슷하니까 싫어해. 유승민 같은 경우는 무대뽀, 그러니까 대중적인 인기를 60대 이상에서는 가지고 왔어. 그러니까 그게 대세다 하고 유승민, 아니 김종인 씨가 윤석열을 지금 지원하고 있죠. 그래서 거기서 2030들이 이게 뭐야? 또 반발하는 거고. 또 다른 이유 하나는 지금 2030들이 원하는 건 다 싫어. 원래 그랬죠. 그죠? 다 싫은데 이준석이 정치개혁하니까 따라가 볼래? 그렇죠. 그러면은 윤석열이는 지금 아주 똥파리들이 붙어 있죠. 그죠? 홍준표도 과거 구정치인이죠. 그 사람들이 과연 경선에서 확실하게 홍준표를 지지할까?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죠. 그래도 깨끗하고 도덕성이 있고 능력이 있고 정치를 개혁하고자 투쟁했던 유승민을 지지하지 않을까? 제가 그래서 계속 방송하는 거예요. 자, 갑시다. 그래서 지금 나오는 거 보면은 2040 신규 입당 가입자가 지금 오늘 발표한 거 보면은 선거인단을 57만 명으로 확정을 했고, 5월 31일부터 9월 27일까지 나눠야 돼요. 7월 이후에는 5월 31일부터 7월까지는 이준석을 보고 입당한 사람들이고, 7월 이후에는 우파 유튜버 쓰레기들이 윤석열을 대세로 만들자, 또 그 이후에는 홍준표를 찍자 해가지고 들어온 사람들이 반반이에요. 응? 쉽게 말해서 이준석 보고 들어온 사람이 50%, 신규 당원이 26만 명이 26만 5,900명인데 27만 명이 입당했어요. 그죠? 그런데 전반기 50%는 무조건 이준석을 보고 들어와서 정치 개혁을 하자. 그때 나는 유승민을 갖다가 유승민이가 유리하겠다. 어느 정도 확실하게 치고 올라갈 수 있다 생각을 했는데, 홍준표가 조금 뜨고 윤석열이가 위험해지고 윤석열이가 입당을 하니까, 그죠? 나이 드는 사람들이 많이 입당을 해서 윤석열로 갔어요. 그 이후에 윤석열의 마음과 실험과 이준석 죽이기, 또 무대뽀적인 정체 없는 정치를 할 적에 홍준표가 뜨니까 무야홍하고 입당한 게 많아요. 한 25% 대 25% 가져갈 거예요. 이준석을 보고 정치개혁을 하자니 50%고. 그래서 5월 31일부터 9월 27일까지 총 26만 6천 명이 입당을 했는데, 그 가운데 신규 입당자 중에서 한 번이라도 1,000원을 낸 책임당원이 23만 명이다 해가지고 과거 당원이 32만 명 플러스 23만 명 하니까 55만 명이 되죠. 근데 얘네들이 57만 명으로 발표했어. 저는 그걸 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55만에서 57만 명인데, 그죠? 요번에는 무조건 바뀌어요, 지형이. 그래서 저는 기대를 하는 거예요. 2030이 과연 지금 무야홍 무야홍 외치면서 그들이 경선에 가가지고 진짜 홍준표를 찍을까? 앞으로 보름이 남아있는데, 다음 주가 승부수라고 그랬죠. 제가 유승민한테는. 그러면은 보자 이거죠, 한번. 실제로. 저도 유승민이가 큰 차로 질 것 같진 않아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그걸 분석할게요. 나이대를. 그래서 이게 오늘 주호영이가 윤석열 캠프에 갔죠. 어제는 그 은주가 누구야? 홍준표 캠프에 갔어. 그거 전혀 영향 없어요. 그런 세몰 해가지고 영향 없어요. 나경원이도 지금 주호영 쪽으로 거의 붙었죠. 그죠? 커뮤니티에 다 돌아다니고 신문 이면을 보면은, 그러면은 주호영이가 과거에 나경원이가 6.11 전당대회 할 당시 주자로 나올 때 또, 그 4.7 보선 때 안철수가 나올 때와 당시, 그죠? 그런 구세력들이 어디 붙었죠? 4.7 보선 때는 구세력 똥파리들이 안철수한테 붙어서 오세훈이나 하고 이준석한테 패했고, 6.11 전당대회도 그 구세력들과 똥파리에 따라 강성 보수들이 어디 붙었죠? 그 TK가 나경원 주호영한테 붙었다가 이준석한테 깨졌죠. 그래서 저는 이번 대선 경선도 구세력이 줄 서는 데서는 힘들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근데 유승민이가 너무 안 뜨니까 제가 좀 답답해요. 다음 주 말까지 승부 주간이다 제가 말씀을 드렸고 댓글도 달아드렸는데, 이 나경원이나 주호영이나 이언주 이런 사람들은 구정치인이에요. 이언주는 나이가 50이지만 구정치인이에요. 이언주는 먹잇감만 찾아서 돌아다니는 친구라고. 보수의 여전사 아니야. 그런 사람들이 몰리는 게 홍준표하고 주호영인데, 유승민 쪽에서는 사람이 안 몰린다 그러는데 그게 개인적인 캐릭터 때문에도 그래요. 그러나 그거 가지고 승부를 할 수뿐이 없어요. 와주면 고맙지만은. 자, 봅시다. 국힘 2차 보면은 5월 30일부터 9월 27일까지 보면은, 자, 나이대로 보시죠. 20대가 100% 이상 107%가 증가해요. 20대가.
4만 7천 명, 2만 3천 명에서 2만 6천 명이 증가해요. 100% 증가해요. 그걸 20대가 4만 7천, 7, 8천 명 되고 30대가 68% 증가해요. 3만에서 2만 증가해서 5만 8천. 그 다음에 40대가 대단히 중요하죠. 제가 처음에 초도에 말씀드렸죠. 40대가 5만 9천, 6만 명에서 3만 명이 증가해서 9만이 돼요. 40대가 53% 증가해요. 이 40대들이 과연 윤석열과 홍준표를 지지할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분석이에요. 40대들이. 40대들의 주력이 주로 민주당 애들인데 그게 탈진보했거나 아니면 민주당을 지지하지 않은 40대들이 드디어 커밍아웃을 했는데 이들이 과연 윤석열과 홍준표를 지지할까? 40대가 보면 유승민과 맞게 아닌가? 이 40대들의 핵심이 뭐죠? 노무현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유승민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제가 분석하기는. 그 다음에 50대로 가면은 50대가 10만 9천, 11만 명에서 5만 명이 증가해서 15만, 16만이 돼서 43.8%가 증가하죠. 50대는 또 뭐죠? 이 합리적인 사고를 가진 586들이에요. 쉽게 말씀드려서 586은 운동권 주사파들도 있지만은 평범하게 사회에 적응해서 사는 사람도 있어요. 운동 안 하면 50대 아니에요? 아니라는 거죠. 이 50대가 상당히 중요한데 50대, 40대가 난 스윙 보팅이 되지 않을까? 2030도 물론 그렇지만 이 50대가 과연 윤석열을 지지할까? 스마트함을 따질 거예요. 나중에 보세요. 유승민 쪽으로 좀 가지 않을까? 어느 정도는 경선 과정에서. 물론 대선이 끝나고 나면은, 경선이 끝나고 대선에서는 무조건 밀겠죠. 누구라도 2030도 홍준표가 되면 와장창 홍준표로 가겠죠. 이준석이도 그러고 고고TV도 그럴 거니까. 그 다음에 60대가 또 의외로 많이 증가했죠. 10만 7천에서 4만 7천, 5만 명이 증가해서 15만 5천 나왔죠. 44% 증가했어. 이 60대 이상이 60대가 늙은이에요 요새? 20년 전, 30년 전에 60대입니까? 할아버지입니까? 아니에요. 요새 60대들은 상당히 스마트해요. 핸드폰 다 다뤄요. 현대 문물을 웬만큼 접속하는 사람들이 60대 반은 돼요. 이들이 과연 고고TV와 같은 또는 고고TV를 보시는 남 대표님이나 또는 고고TV를 보시는 60대들 깨어있는 보수, 개혁 보수들이 지금 우파 유튜버 따라다니고 그런 아줌의 할배들 같이 진짜 그럴까? 거기서 난 의문이 있는 거예요. 60대가. 60대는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정통 대학 4년 교육을 받은 거예요. 그전까지는 돈만 주면 들어갔어. 어? 30년, 4, 50년 전에는, 50년 전에는 막 고대도 막 부정입학했고 연대도 부정입학했고 막 걸렸잖아요. 그죠? 근데 60대들부터는 그게 조금 정화되기 시작했어요. 특히 60대 초들한테는 중반이나. 그죠? 이들이 깨어있고 산업화도 이뤘고 민주화도 이룬 게 60대예요. 70대 초까지. 그죠? 이들이 과연 윤석열을 지지할까? 어? 지금 현재 그렇게 나오고 있지만 여론에서 60대 이상은 윤석열이 지지다. 그 다음 70대들은 이건 거의 다가 윤석열 지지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들은 박정희 향수와 박근혜가 불쌍해서, 그죠? 분별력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이야. 솔직히. 윤석열이가 박근혜를 집어넣는데, 이명박을 집어넣는데, 보수 우파를 갖다 200, 300명을 집어넣는데 감옥에다가 천하의 배신자인데 보수 우파 입장에서 보면 그래도 무조건 윤석열을 지지하는 게 대부분이 70대라는 거죠. 어? 70대는 의외로 조금 그래 증가하죠. 이게 스마트폰을 못 다뤄서 그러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자, 그러면은 거꾸로 보십시오. 70대, 60대, 50대, 40대, 30대, 20대 거꾸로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보세요. 어? 현재는 어떤 시대죠? 정보가 모든 게 오픈된 시대. 그렇죠? 그렇죠? 저 지구의 반대쪽 칠레나 또 저쪽에 반대쪽 소말리아에서 나오는 것도 우리는 실시간으로 정보를 접하죠. 대한민국 내에도 실시간으로 정보를 접해요. 그래서 거짓을 바라거나 또는 윤석열 같이 말이지 당원들이 위장당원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굉장히 반감을 일으키면서 팩트로 공격을 당하죠. 그런 사람들은. 정보가 완전히 오픈된 시대예요. 지금 이재명 밝혀지는 것을 억지로 막는 거 보세요. 그러나 네티즌이나 언론의 추적에 의해서 이재명 지금 골로 가고 있잖아요. 과거 같으면 그거 다 막아버렸죠. 정권에서. 조국이 같은 것도 다 막아버리고. 그런데 스마트한 시대란 말이에요. 그럼 스마트한 시대라는 거는 정보가 공개된 시대라는 것은 정보의 활용도, 그죠? 정보를 적용하는 것을 누가 많이 갖고 있느냐? 나이가 어릴수록 많이 갖고 있다는 거죠. 70대는 아직까지도 간신히 유튜브 구독이라 누르고 보고, 그죠? 신문 보고, 레거시 신문 보고, 레거시 방송 보고, 공중파 앉아가지고 보고, TV조선 채널 A 가서 가지고 말이야. 그래, 그래, 윤석열이야. 박근혜를 집어넣더라도 윤석열이야. 윤석열이가 문재인을 쳐준대. 그거 하나만 보고 있고, 어?
근데 60대 중반 이전은 사람들은 안 그렇단 말이죠. 지금 현재 그냥 대세로 뭐 홍준표 대세로 뭐 윤석열 대세로 몰고 가는데 판단을 다 하고 있다는 거죠. 다 접한다는 거. 그래서 60대, 50대, 40대, 30대, 20대로 내려올수록 나이가 어리고 젊은 층일수록 정보를 많이 공유하고 정보가 확실하고 또 뭐죠? 판단을 과학적이고 인문적인 분석을 한다. 이런 것이죠. 거기 낑겨든 게 홍준표예요. 헐헐헐헐헐. 상대편한테 책 잡히면 배울게, 배울게. 상대편한테 그거 틀렸어요. 팩트가 아니고. 아, 그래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럼 너는 뭐 했니? 이런 식으로 덤벼드는 거. 그게 끝까지 갈까? 경선 과정까지? 만약에 그렇다면 홍준표가 된다면 밀수뿐이 없어요. 일단 이재명 쫓아내고 문재인 쫓아내고 잡아넣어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저는 대단한 의문이 있어요. 고고TV가 그냥 단순하게 방송하는 거 아니거든요. 유승민 화이팅! 치타 한번 더 달려봐! 모두 힘내시고 건강하세요.